큐쌤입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31에서 34번 문제는 빈칸 추론 문제야, 그지? 네, 이 친구들이 보통 모두 다 문법 문제를 내려면 낼 수 있어. <laughs> 그리고 단어 문제를 다 낼 수도 있어. 그리고 쉽게 내려면 이렇게 순서 낼 수 있는데 저는 순서가 날 걸 가정하고 수업하진 않아. 왜? 이건 5번만 읽어보면 누구나 풀 수 있다고, 순서 문제 나오면. 그래서 그거는 보너스 문제니까. 아, 물론 그것도 못 푸는 놈들 있죠. <laughs> 30점, 40점 짜리들은 그런 것도 못 맞춰. 왜? 시간 투자를 안 하니까. 근데 시간 투자만 하면 누구나 다 맞출 수 있는 거니까. 그게 아니라 저는 첫 번째 항상 말씀드립니다. 단어부터 내가 정복하면 무조건 평타 이상을 친다는 거야. 그죠? 단어 먼저 정복하고요. 수업 들을 때도 단어 먼저 보고 수업 들으시고 그다음에 문법은 선생님이 표시해 준 거 위주로만 보세요. 갈게요. Many people are terrified to fly in airplanes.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 겁먹는다라는 표현 중에 제일 센 표현 are terrified, 그죠? 엄청 공포에 질려요. 비행기 타고 비행하는 거에 대해서, 그죠? 비행기 타고 다니는 거에 대해서. Often this fear. 근데 이 공포가 합리적인 공포냐? 아니야. 이 공포가 어디에서 비롯되다라는 표현, 좀 어려운 표현, stems from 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어디에서 비롯되다, 어디에서 기인하다. Lack of control. 통제력의 부족에서 옵니다. 라는 거야. 그죠? 내가 스스로 직접 운전대를 잡고 있지 않으니까 불안한 거예요. 그쵸? 거기서 옵니다. 요 lack이라는 단어 기억하셔야겠죠? 근데 여러분들 글의 주제 제목 요지가 공포는 통제력의 부족에서 온다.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A pilot is in control. 아니, 파일럿이, 다시 말해 조종사가 통제하고 있지. Not the passenger. 승객이 아니라. 그리고 이런 컨트롤의 부족이 instill, 주입하다. 뭐를? 공포를 주입하는 거야. 사실 instill은 수능 단어긴 한데 우리 1학년 단어는 아니야. 그죠? 제 평가 기준으로는. <laughs> 그렇지만 외워야 돼. instill, 주입하는 거죠. 기체 같은 걸 주입하는 게 instill이야. 그래서 무슨 말을 하려고 그러는 거야? 우리의 공포심이 통제력의 부족에서 왔다는 얘기야? 아니라고 그랬죠. 다음 문장 보세요. Many potential passengers are so afraid that, 본문엔 that이 없지만 연결했어요. 너무 두려워해요, 승객들이. 잠재적인 승객들이 너무 두려워해. 그래서 they choose to drive great distances. 어마어마한 거리를 운전하기로 결정을 해요. 뭐 하기 위해서? Get to, 도달하기 위해서. 어디? Destination, 목적지죠. Instead of ing. 여기 전치사기 때문에 ing 썼어. 비행 대신에. 아니, 근데 이게 무슨 말인지를 알겠는데 보자. 여기서부터 A에서 여기 B라는, A에서 B라는 destination 목적지까지 예를 들어 2000km라고 해봐. 우리나라에서는 불가능하지만 미국에선 가능하잖아. 여러분, 2000km를 내가 직접 운전대를 잡고 운전하는 건 뭐야? 정신 나간 행동이라고. 이거 중간에 하루 정도는 자야 돼. 우리 허리 엄청 아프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사고 가능성은 뒤에서 봤지만 이 뒤에 내용이 나오지만 내가 직접 20km 갈 땐 사고가 안 나. 그렇지만 2000km를 가면 사고 날 가능성이 엄청 늘어나잖아. 그런데도 내가 이렇게 간단 말이야. 이게 논리적이야? 합리적이야? 아니라는 얘기를 바로 다음 문장에서 한다고. 보자. Logic says. 논리는 말한다. 논리는 말한다. 우리 직역하면 논리가 말하고 있다지만 의역하면 뭐야? 논리적으로 말하면이죠. 논리에 따르면이죠. 논리에 따르면 statistically 통계적으로 이렇게 한번 볼까? 통계? 숫자적으로 볼까? The odds. 그 제일 중요한 단어 나왔다 오늘. The odds, the odds. 항상 the랑 같이 붙여야 돼. The odds는 여러분들 확률이에요, 확률. 이거 어디서 나온 말이야? 도박판에서 내가 딸 확률, 승산. 여기서 나온 말이지, 그치? 그렇다고 했잖아. The odds. 복수형이기 때문에 복수로 받아야 돼요. R 이렇게. The odds of dying in a car crash. 자동차 충돌 사고로부터 죽을 확률은요. Around 대략 1 in 5,000. 5,000분의 1의 확률이에요. While 반면 the odds of dying in plane crash. 비행기 충돌 사고로 죽을 확률은요. Are closer. 어디에 가깝다? 1 in 11 million. 그러니까 1100만 분의 1. 확률이 로또 당첨 확률보다도 낮아. 이거야! 그럼 논리에 따르면 뭐 해야 돼? 비행기 타고 가는 게 맞아. 한 2000km 갈 때는. 근데 자동차를 굳이 탄다는 건 뭐야? 논리가 아니야. 그건 뭐야? 너의 공포, 너의 감정에서 비롯된 비합리적인 행동이라는 게 그래 주제, 제목, 요지가 되겠지요. 다음 문장 보세요. If you are gonna take a risk. 만약 네가 위험을 감수할 거야. 즉 위험을, 여기서는 비행기를 타는 것도 자동차를 타는 것도 위험을 감수하는 행동이에요. 모든 일엔 위험성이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네가 만약에 위험을 감수할 거라면 특히나 one a risk라는 말을 두 번 쓰기 싫으니까 a 플러스 명사 one 하나로 바꾼 거야. 국어랑 똑같지. 특히나 그런 위험 있잖아. That 어떤 위험? Could possibly involve your well-being. 너의 안녕. 밥 잘 먹고 건강하게 사는 거. 다시 말해 죽지 않는 거죠. <laughs> 너의 well-being, 안녕을 포함하는 그런 위험. 어마어마한 위험, 죽고 사는 문제. 그런 위험을 감수하고자 한다면 이제 주절이 나와야죠. Wouldn't you want? 너 원하지 않겠어? 그래야 되지 않겠어? The odds. 그 확률을 원하지 않아. 어떤 확률? In your favor. 너에게 호의적인이라고 하지 말고 너에게 유리한. In your favor. 너에게 유리한 확률을 택하는 게 좋지 않아? 그죠? 이길 확률이 있고 질 확률인데 이길 확률 쪽에 돈을 걸어야 되지 않아? 이런 거죠. 비행기를 타야 되지 않아? <laughs> 이런 거잖아. 그지? 이 얘기란 말이야. 이게 핵심 내용이야. 그래서 마무리 갑니다. 하지만 however, Most people choose the option. 이번에 odds가 아니라 옵션이란 말로, 선택지라는 말로 바꿨어요. 아니, 대부분 애들이 이런 선택지를 골라. Will cause them. 그들에게 the least amount of anxiety. 뭔가 잘 될 확률이 높은 걸 고르는 게 아니라 내 심적인 불안을 최소화시키는, 최소의 불안을 야기하는 선택을 하게 된다고. 그러니까 너 왜 자동차 왜 했어? 2,000km를 네가 운전해야 되는데 돈도 많이 드는데, 아, 이걸 해야 마음이 안정이 돼. 아, 이 지랄하는 거야 이게. 뭐야? 멍청하다는 얘기죠. 이 글쓴 아저씨는 이제 멍청하다, stupid이라는 말 안 했지만 논리적이지 않다고 그랬잖아. 이 멍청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너 그게 마음이 편하지? 근데 실제로 너 죽을 확률이 높아 임마. 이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마무리합니다. 여러분들, 이 친구가 마무리를 명령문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해 주는데 여러분들 제가 미리 미리 spoiling을 하면 요 and에 체크돼 있지. 지금 수업 들은 친구는 이 pay하고 make sure 이 둘이 병렬이야. 장거리 연애를 하고 있어. 둘이 병렬 구조야. 가보자고. Pay attention to the thought. 그 생각들을 잘 한번 생각해봐. 잘 한번 들여다봐봐. 어떤 생각? 네가 가지는 생각. 뭐에 대해서? Taking the risk. 그 위험을 감수하는 거. 자동차를 타고 가야겠어. 이렇게 <laughs> 위험을 감수하는 그 생각을 한번 잘 들여다봐봐. 그리고 make sure. Make sure 주어 동사는 꼭 뭐뭐 해라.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무슨 이제 주어 동사 하기를 보장해라. 보장하다가 원래 해석이지만 우리말로 좀 비슷하게 하면 꼭 주어 동사 해라 이거죠. 꼭 you are basing. 네가 basing 해야 되는데 이 basing이라는 말 좀 어렵죠. Base A on B는 B 위에다가 제가 다 써드렸어요. B 위에 A를 뭐 해라? 올려라. 야, 꼭 B라는 기틀 위에 A를 세운다는 얘기야. 그죠? 기반하다라는 말이잖아. 기반하다. 그죠? B 위에다가 A를 세워. 그러니까 너의 결정을 꼭 어디 위에? 팩트, 사실 위에. 객관적인 사실들, 뭐 통계적인 사실 같은데 너의 결정을 올려두란 얘기죠. 결정을 어디에 기반해라? 사실에 기반을 둬라. 그죠? 올려라. 기반을 둬라. Not just feeling. 감정이 아니라. 이게 그래. 요지야. 그러면 여기를 다 훑어봤을 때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해? 선생님이 어법 설명도 했지만 사실은 뭐야? 단어들, 내용들. 이게 좀 더 중요하죠? <laughs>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